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처리형입니다. 네, 이번 주는 미국 주식이 정말 강한 한 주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삼 대 지수 모두 또다시 올랐고 나스닥은 다시 일 점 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현재 미국 주식이 이렇게 강세를 띠고 있는 이유는 다름 아니라 기업들의 호실적 때문입니다. 지난주 후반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 실적 시즌에서 우선 은행주들이 최악의 기대와는 달리 평타 이상의 실적을 내주면서 실적 시즌을 순조롭게 열었고요. 이후 넷플릭스가 좋은 실적으로 나스닥의 분위기를 달구었고 어제는 테슬라가 한 건 해내면서 전반적인 투심이 살아난 분위기입니다. 테슬라는 어제 시장 기대를 훨씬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하면서 무려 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테슬라에 대해선 어제 하루에만 두 개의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뭐 여기서 또다시 말할 것은 없지만 결국 기업의 가치를 결정하는 건 지금보다도 미래에 대한 기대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그 반짝거리는 미래에 반한 투자자들이 다시 몰려들고 있는 것이겠죠. 주요 기업들의 실적은 이처럼 시장의 분위기 자체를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 단순히 투자자들의 심리 상태가 개선되는 역할뿐만 아니라 선행해서 실적을 발표하는 기업들을 보고 다른 기업들의 실적도 예측을 해버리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기업들이 발표하는 내용들을 보면서 현재 경기가 어느 수준에 와 있고 기업들은 그 안에서 상황을 극복해낼 힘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전부 살펴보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장 마감 후 실적을 발표한 스냅이 또 한 번 그 사실을 입증했습니다. 스냅은 어닝 쇼크에 가까운 실적을 발표하면서 애프터마켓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고 있는데요. 거시경제 환경이 예상보다 더 빠르게 악화되고 있고 미래 전망이 불확실하다며 삼 분기 전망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 분기 실적이 안 좋았던 이유를 온라인 광고 플랫폼에 대한 수요 둔화로 돌렸습니다. 한마디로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실적이 안 좋았고 앞으로도 안 좋을 것 같다고 핑계를 대는 거죠. 그로 인해 주가는 급락했고 스냅과 마찬가지로 온라인 광고 플랫폼이 주력인 다른 기술주들의 주가를 함께 끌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구글은 삼 퍼센트 가까이, 메타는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고 있는데 결국 이러한 분위기가 나스닥 전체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 기업의 실적이 단순히 그 기업의 실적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시장 전체에 대한 힌트로 작용하기 때문에 우선 업종이 비슷한 다른 기업들의 영향을 먼저 미치게 되고 영향을 받은 기업의 분위기가 또다시 다른 기업에게 영향을 미치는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실적 시즌이 투심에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하는 거고요. 그리고 실적 발표 외에도 글로벌 경제 상황을 뒤흔들 수 있는 이벤트도 계속해서 발생 중인데요. 우선 유럽 중앙은행이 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기준금리를 인상했습니다. 이 뉴스가 발표된 이후 달러 대비 유로화 가치는 급등하면서 유로와 달러를 일 대 일로 교환하는 유로 parity 상태가 깨졌습니다. 발표 직후에는 한때 일 유로당 일 달러 이 센트를 훨씬 넘게 치솟기도 했었고요. 뭐 이런 영향도 있었고 어쨌든 달러 인덱스 자체가 약간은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유야 물론 그동안 달러가 지나치게 강했기 때문이겠죠. 미국의 강력한 금리 인상, 지정학적 리스크, 유럽과 일본의 경기 악화 등이 겹치면서 통화 중에서는 가장 믿을 만한 달러로 모든 수요가 몰렸습니다. 결과적으로 달러 가치가 수십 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치솟은 건데요. 이것은 과열이죠. 그리고 지금은 이 과열이 조금은 가라앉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값이 다시 오르고 있는 것도, 주식시장이 상승하는 것도, 암호화폐가 다시 오르는 것도 전부 달러의 하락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자산시장은 싫든 좋든 달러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습니다. 달러 가치가 하락할수록 그 달러를 주고 사야 하는 반대편에 위치한 자산의 가격은 오르는 것이죠. 유가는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를 이유로 백 달러 밑을 맴돌고 있습니다. 러시아 전쟁으로 인한 에너지 부족은 이어지고 있지만 글로벌 경기 둔화와 코로나 재확산으로 인해 수요가 급격하게 줄어들며 재고가 다시 늘고 있다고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다행일 수 있는데요. 결국 좋은 소식은 아니죠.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러시아의 전쟁이 하루빨리 끝나는 것이 시급하겠죠. 어제는 미국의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발표가 되었는데요. 전주에 이십사만 사천 건에서 칠천 건 늘어난 이십오만 천 건을 기록했습니다. 이 증가폭은 오미크론이 유행하기 직전인 십일월 이후 최다 증가치입니다. 쉽게 말해 실업이 증가한 건데요. 그런데도 시장은 이건 역시 좋게 받아들였습니다. 아니, 실업이 늘어나면 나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지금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현재 미국은 삼 점 육 퍼센트의 실업률을 기록하며 역사적으로 낮은 실업률이자 자연 실업률에 봉착해 있는데요. 덕분에 고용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활황입니다. 고용시장이 강해지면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고용 공급보다 수요가 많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기업들이 고용을 하기 위해 더 높은 값을 지불해야만 하는 겁니다. 따라서 임금이 상승합니다. 이렇게 임금이 상승하면 기업은 수익률 보전을 위해 상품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고 돈을 많이 받은 소비자들도 물가에 아랑곳하지 않고 소비를 활발하게 합니다. 그렇게 되면 수요가 증가하면서 물가는 더 오릅니다. 물가가 더 오르니 기업은 더 많이 팔기 위해 더 많이 고용해야 합니다. 직원들도 물가가 올랐으니 임금 인상을 요구합니다. 이후부터는 이 순환 과정이 계속됩니다. 이게 바로 인플레이션의 끄트머리에 나타나는 임금 인플레이션 현상이죠. 경기가 절정에 달해 터지기 직전에 있는 상태로 마치 터지기 일보 직전의 화농성 여드름 같은 상태인 겁니다. 그런데 이런 고용시장의 초과열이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 나타난 겁니다. 그 얘기는 경기가 절정을 지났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하락기가 시작될 가능성이 있죠. 실업률이 증가하고 경기가 둔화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경제학자들 중 밀턴 프리드먼의 사상을 이어받은 통화주의자들은 인플레이션을 제거하기 위한 최고이자 유일한 방법이 실업률의 증가, 바꿔 말하면 불경기 유발이라고 얘기합니다. 경기는 계절처럼 돌고 도는 것인데 여름이 무한정 계속되면 모든 게 과열되어 녹거나 폭파되겠죠. 따라서 적절한 시기에 불경기를 유발하여 그걸 식혀줄 필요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건 적극적인 정부 개입에 대한 정당화이기도 한데 실제로 지금 연준이 하고 있는 행동도 비슷한 거죠. 지금 주식시장이 당장 다음 주에 울트라 스텝이냐 아니냐에 벌벌 떨고 있어야 할 타이밍인데 오히려 오르고 있는 건 시장은 이미 다음 주나 다음 달이 아니라 내년에 불경기 유발을 모두 마친 연준이 오히려 호경기 유발을 위해 금리를 낮출 것까지 시야에 넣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시장은 거시적인 흐름으로 돌아가고 그 안에서 자기 마음대로 정책을 내놓는 각국 정부들, 눈앞만 보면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 이 모든 조건을 이용해 최대한 이득을 취하려는 프로 트레이더들이 한데 어우러지면서 시장은 대욕망의 도가니탕이 되어갑니다. 투자를 하다 보면 주변에서 바닥이 오면 살 거다 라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저는 그 사람이 좋은 때에 사지 못할 거란 걸 잘 압니다. 왜냐면 바닥은 예고 없이 지나가기 때문이죠. 어? 어? 하다 보면 어느새 살 타이밍이 훨씬 지나버립니다. 바닥에서 조금만 올라도 얼마 전 바닥이었던 가격이 생각나서 못 삽니다. 그러다 더 오르면 한 번만 떨어져 주면 그땐 진짜 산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다 다시 떨어지면 이번엔 더 떨어질 거랍니다. 그러다 다시 오르면 이젠 정말 떨어지면 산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더는 기회를 주지 않죠. 그리고 계속 오르면 저주를 퍼붓습니다. 저주를 퍼부어도 멈추지 않고 계속 오르면 그제서야 과열된 가격에 다시 삽니다. 전형적인 개미의 패턴이죠. 다시 내릴 거야. 아직 기회가 있으니까 천천히 사세요. 모두 맞는 말입니다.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의 예측이 맞은 것이 단순히 행운이었다는 사실도 알아야만 합니다. 시장의 움직임은 정해진 각본이 없고 랜덤에 가깝습니다. 눈앞에 흔들리는 먼지가 다음 순간 어느 방향으로 갑자기 방향을 틀지 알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 어려운 묘기를 하지 않고도 투자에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 있습니다. 시간의 지평을 확장시키면 됩니다. 어떤 주식에 오 년 동안 투자할 생각을 가지고 투자를 하셨다면 오 년 후 기업의 가치를 기준으로 적절한 현재 가치를 환산하면 됩니다. 그리고 오 년 후 기업의 가치보다 환산된 현재 가치가 훨씬 못하다면 오히려 가격이 하락하면 좋아하면서 더 사면 되는 겁니다. 어제 오르고 오늘 내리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하루하루 가격의 등락에 휘둘리는 이유는 첫째로는 시간의 지평이 매우 짧기 때문이고요. 둘째로는 본인의 정확한 투자 타임라인을 스스로도 모르기 때문이며, 셋째로는 그 기업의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확신이 없는 이유는 기업을 분석하는 능력이 제대로 갖추어져 있지 않거나 제대로 알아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느 경우든 공부를 더 하면 됩니다. 가끔 보통 사람은 그런 걸 할 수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알 수 없건 있는데 안 했건 어쨌거나 스스로 확신이 없다면 투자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건 그냥 투기고 도박이죠. 그리고 노력하면 당연히 어떤 자산이 좋은 자산인지를 알아볼 수 있는 능력도 생기고 또 그걸 골라내는 힘도 생깁니다. 해보지도 않고 안 될 거야 라는 마인드는 버려야 합니다. 그런 마인드로 임하면 투자뿐만 아니라 무엇을 해도 실패합니다. 항상 긍정적인 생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것부터 바꿔나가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과정 속에서 성장도 성공도 함께 따라오는 법이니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